우와.
안녕하세요.
어머나, 여기 본죽 맞냐 여기?
와, 대박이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러니까.
아, 느낌 있는데 이거.
아니, 누가 여기를 낚시터라 생각해.
여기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요.
좋아.
낚시 안 하고 여기 쉬고 있어요.
진짜?
네.
어. 야, 손님들 와가지고 그거 다 어디 갔냐고 하면 개인 지참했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요렇게 앉아 있으니까 하부 느낌도 나고, 어? 손이 좀 잘생긴 것처럼 보이네.
좋을 것 같아요.
안에 한번 구경해도 돼요?
네네.
네.
안에 어떤 것 같아 지금? 아, 더 넓게 느껴져요?
넓어요. 네. 네네. 훨씬.
종전에 것도 우리 사용해 보셨죠?
네네.
네.
요거는 약간 더 개방감이 있어서 뭐 짐이나 이런 것들 아무데나 편하게 놓을 수도 있고 뭐 이게 다 장단점이 있는데.
아무도 없지. <laughs> 그러네. 이 친구들이 짐이 많아. 왜냐면 캠핑도 같이 즐기는 친구들이라. 야, 우리 저거 안 나가면 어떡하냐. 야, 괜찮은데? 어? 아, 이것도 잘했어 우리. 어? 신의 한 수야 이거. 아, 그림 잘했어. 수건 딱 자색으로. 야, 참 이쁘다. 진짜 꼭 낚시 개념을 떠났어도 그지? 요러고 커플이 요러고 이용하면 좋겠다.
그치.
야,
앉으세요, 사장님.
하나 드세요.
아유,
아, 진짜 이러고 있으면 좀 여유가 생기겠다. 바쁜 일상에서 약간 벗어나서 그죠? 확실히.
낚시터인 것 같지가 않아요.
여기 너무 이뻐서 진짜 캠핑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느낌 있지 않아요? 이 여유가 틀리다. 피부로 느끼는 게 좀 이따 조방 한번 가보자. 저기는 낚시만 연락하는 사람들이거든. <laughs> 비교 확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방바닥에 전부 낚시 장비를 쫙 세팅돼 있을 거야 아마. 예, 이 친구들은. 예?
지뢰인데 진짜 지뢰예요.
지뢰 비슷하게 생겼네.
이렇게 뭐 이렇게 고기하고
오.
이야, 귀엽다.
<laughs>
아, 이쁘다 진짜. 아, 그림 너무 잘 그려주셨네.
감사합니다.
어, 진짜 thank you.
너무 좋아요.
어, 진짜. 아, 이뻐.
<laughs>
오케이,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융중하잖아. 야, 어떻게 이렇게 비교가 되냐?
그러니까.
야, 이봐, 이봐.
Only 낚시꾼.
그냥 이 사람들 낚시야 그냥. 언니 낚시야. 아, 야, 그래도 낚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게 또 편할 수도 있겠다.
그치.
저쪽은 이제 커플 같은 사람들은 이제 테이블도 있고 이러면 좋고, 낚시하는 사람들은.
아, 9분 10분 여기가 이제 온돌방인데 이제 손님을 받아야 되잖아. 완성이 되면. 그래서 테스트차 삼촌이 한번 친구분들이랑 해가지고 빵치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여기 사이에 껴있어.
밤 되니까 좀 그래도 움직이는 거야.
그게 화이팅.
파이팅!
야, 갬성이다 이 방은. 아, 저 노땅들이랑 분위기가 틀리네. 어잖아.
네?
아, 저기는 분위기가 쎄해. 어? 9번, 10번, 예? 오픈 기념 빵치기를 한번 하자고. 오잖아.
오케이. 네.
오케이? 예? 오케이, 그럼 내 저 방 내가 저쪽으로 갈게. 노땅들 팀으로. 어? 야, 3040 이래가지고. 오케이. 자, 저서 사인 줄게요. 오케이.
오픈으로 처음 낚시하고 계시는데 어떠세요?
요 공간도 많이 넓어져가지고요.
아, 공간이 넓어져서?
예, 우선 낚시 공간이 이만큼 넓어져가지고 편하고요.
네. 네네.
그리고 안에 이제 온돌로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신발 벗고 눕고 앉기가 예, 그거는 이제 좀 장점이 있더라고요. 예, 저쪽에 이제 기존에 있던 거는 테이블이 있는 장점이 있었는데 여기는 바로 신발 벗고 앉아서 뭐 이렇게 뭐 커피를 탄다든가 뭐 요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네.
그리고 낮에 한번 누워봤는데 예, 온도의 전체 공간을 누울 수 있다 보니까 공간이 좀 많이 확보가 돼서 둥글둥글하게 좋았어요.
네. 아, 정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주사님. 감사합니다.
혼자 다 자시는 것 같은데? 혼자 다 자시는 것 같은데?
폐장병 대표로 왔어요.
몇 마리?
어?
몇 마리?
뭘 말해서 물어봐. 그냥 잡았지.
혼자 옆에 마지막 분이 혼자 잡으신 것 같은데?
온돌 방갈로 첫 그 손님들 친근한 분들이시라 양해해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추억 오랜만에 나도 배터리 방에 그죠?
첫 손님.
맞아요.
근데 재밌죠?
네.
네.
이쪽에 누가 많이 잡았어요?
내가 잡았지.
혼자 다 잡으셨어.
자, 어쨌든 이렇게 제가 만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작은 노력을 해주는 걸 인정해주고 또 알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손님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추억 고마워요.
네.
네.
좀 잡으셨어요?
계속 나오네. 양쪽 대로 막 번갈아가면서 네 대가 막 한꺼번에 올라올 때도 있고.
오, 해 떨어지고부터 잘 나오더라고요.
네. 잘 나왔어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잘 나와요?
한 20.
20수?
넘으면 넘었지 그 밑은 아닐 거예요.
12시 넘어서요.
네.
12시 넘어서 1시. 그 1시간 동안에 갑자기 좀 정신없이 좀 바빴어요.
너무 훌륭한 낚시터라서 처음 왔는데 좋네요.
네.
이게 경치도 좋고 찌올림도 좋고.
나 진짜요? 아, 찌올림 괜찮았어요?
아, 무엇보다 또 우리 친한 여기 지금 친한 회사 동료인데요.
네네.
이분하고 오랜만에 또 낚시 와서 아주 즐겁습니다. 시설도 좋고, 예, 그 뭐 마리수도 많이 나오고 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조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조사님. 자, 오늘의 모임에서 거의 원탑을 찍으셨다고 현재까지 낮에도 좀 조황이 나쁘지 않았다고 들었는데 스스로.
지금보다 오히려 낮에가 더 나았어요.
사장님 따님 분께서 9시부터 새벽 2시까지 잘 나온다고 해서 대기 중입니다.
아, 근데 저는 사장님 딸이 아닌데 어떡하죠?
네?
<laughs>
아니, 사장님 따님이신 줄 알았는데, 아닌데.
아니에요. 오늘 원탑 다시 찍으실 겁니다, 조사님께서. <laughs> 오늘 백수하고 가세요, 조사님.
아.
<laughs> 감사합니다.